가자. Coin never sleep. 자, 다이어트에 좋은 단백질과 함께. 이 하얀 거는 단백질 엑기스. 요시.
똘삼코인 떡상 가자.
가자. 감사합니다.
The secret here is to make sure that we literally sear the steak and not boil it.
고든 람쥐의 스테이크.
Season it first.
어, 스테이크 삶는 게 아니라 요리하는 거다.
Beautifully done.
야.
Get some nice, all that seasoning and sort of push in. The four most important parts to make sure you take them out of the fridge twenty minutes before you actually start cooking them.
음.
Cooking a steak, that's literally thirty seconds in the pan, you can see the colour.
아니, 한 번만 뒤집으시라고요. 고기 육즙 다 빠지게 여러 번 뒤집는 거 아니라고요.
Beautiful. That layer of fat on the back of the sirloin, we'll render that down as well. That doesn't need to be peeled. Just lightly crush and in.
마늘 껍데기 다 들어간다고요.
아니 그렇다면 똘삼의 복부에 둘러진 튜브도 단백질 엑기스 저장소였단 말인가.
음, 어떻게 알았지?
여용. 세상에.
들켰네? 음. 아, 마요네즈 튀겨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긴 한데. 네, 참고할게요.
자, 그리고 건강에 좋은 새우. 음.
개 섞어라 고든 램지. 주식으로 성공해서 똘삼 요리를 맛보게 가지마. 주식 시기가 간다.
그리고 어, 건강에 좋은 야채, 채소. 어. 솔직히 고든 램지 별거 아니지. 고든 람지 정도야 내 선에서 컷이다. 나 뭐 삼성 따라고? 나 가챠 같은 거 안 한다. 아니 어디서 지금 어? 뭐지 이게? 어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어, 가챠 망해가지고 삼성밖에 못 땄는데.
친구가 개인 삼백 퍼센트 이득 봤다고 자랑하는 게 이 개그 광기가 시작되는 첫 단계인가요?
야, 그렇겠죠. 일단은 뭐 꼬랐으면 아우 슈발 코인 괜히 했다 이러가지고 코인 손 안 댈 건데, 아니면 이제 본전 찾으러 누나 돈 따러 가야지 하면서 하는데 삼백 퍼센트 먹고 나면 뭐 딴 일 왜 해? 응? 그렇게 쉽고 재미있게 돈을 벌 수 있는데, 일단 코인의 가장 큰 문제점은 뭐냐면 재미있다는 거예요.
똘삼님 오늘 몸무게 한번 봐요. 저번에 쟀을 때보다 떡상했을 것 같음.
네, 오늘 몸무게 줄었지 당연히. 음. 그러니까 지금 직장 관두고 한다는 사람들이 늘어난 걸 봐서는 약간은 좀, 어, 우려가 되는 건 또 사실이에요.
형은 대신에 칼로리 가차하잖아. 백 완전 해배잖아.
어. 백, 백 퍼센트는 가차가 아니지. 그건 구매지 구매. 정말 끔찍한 일인데.
주식시기 방송할 때 비트코인 사놨다가 주식시기 램 코스프레 할 때 팔았으면 좋았을 텐데.
음. 어, 그때 왜 팔아? 밥 하는데 왜?
이 면은 익히는 면이 아니라 원래 익어져 있는 면을 급속 냉동시킨 거예요. 그래서 녹여만 주면 완성이에요. 그러니까 원래부터 익어 있는 면이라서 어 그러니까 면을 끓이는 게 아니고 해면이라고 합니다. 해면. 그러니까 녹이는 거예요. 마늘 아유 미리 넣었어야 되는데 미리 넣는 걸 깜빡해서 지금이라도 넣어주면 맛있어요. Oh my god. Oh my god. 계란이 없잖아. 음, 아들이 간장 소스 쫄면에 넣는 건데 그 간장에 약간 달달한 게 섞여 있어가지고 이렇게 볶음면 같은 거 할 때 넣어도 좋더라고요. 어, 싱거워 보이지만 이미 베이컨에 들어가 있는 염분 이걸로 이미 끝이에요. 사실 이 간장 소스는 색깔이랑 어, 살짝 달짝지근한 맛을 내기 위한 그런 재료일 뿐입니다.
어어어.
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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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쩌는 다이어트 식단이에요.
어.
맨날 맨날 저렇게 먹으면 금방 날씬해지겠다.
리얼로다가. 렐로다가.
어차피 살찌고 고생하는 건 똘삼이니 더 먹으라고 응원하자.
응? 안 찌는데?
아니 우리 똘삼형 똥 먹는데 누가 자꾸 카레 도네 하냐?
어. 이게 무슨 똥이야. 타다. 감사합니다. 아, 계란이 없네.
똘삼님 오늘따라 예쁘시네요. 다이어트 성공 축하드립니다. 충성 충성 칠.
감사합니다. 음.
스주리락님, 스주리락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똘삼님 양심 다이어트 대성공.
음. 하늘을 울어도 한 점 부끄러움이 없어 나는. 네, 썬더 춘트님 일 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저건 잘생긴 사람 한정이고 못생긴 사람이 쿼트나 너랑 먹고 싶은데 쿼트 하면 바로 차단 조리돌림 당하잖아.
아니지, 너무 먹고 싶다 그러면 어? 나 지금 좀 전에 배불러서 어, 못 먹을 것 같아 이러지.
아 물결표 방제뜻이 다이어트를 망치자 였구나 각.
음. 음.
새우꼬리 그렇게 안 먹는 거 아닌데.
감사합니다. 응? 오케이 오케이. 음, 이거 먹을게. 음.
음. 내일을 트레이닝 방송할 거예요. 시간이 맞다면. 피티 방송. 그러니까 왜 안 읽어주지? 새우 다이어트 음식이고 돼지고기 단백질 음식이고, 그리고 면은 튀기지 않았어. 음, 유탕면이 아니야. 감사합니다.
똘삼이 맛있으면 저는 괜찮습니다. 어금니 바삭바삭.
Thank you. <clears throat> 그리고 저게 언제쯤이 한 오월달쯤이었나? 음. 팔 년 전 게임 속의 돌삼.
똘삼 논리대로면 햄버거는 완벽한 다이어트 식품이다.
어. 햄버거도 나름 다이어트 식품 아닌가? 음. 음? 버거킹 햄버거 딱 먹으면 입맛 뚝 떨어져가지고 아무것도 먹기 싫잖아. 아, 맛없어 이러면서. 근데 킹데리아 햄버거 딱 먹으면 그건 다이어트 안 되긴 하겠다. 너무 맛있어가지고. 여기서 킹데리아 욕하는 사람들 전부 다, 응? 사랑도 못 해본 사람들이야. 응? 미연시 안 해봤다 한 번도.
하하하.
왜, 왜, 왜? 내가 언제 개소리를 했다고 그래요? 응. 아, 잘 먹었어요.
오케이, 빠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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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졌다. 야, 그냥 백 그램 빠졌어. 원래 구십팔 점 이였는데 구십팔 점 일 됐어. 빠졌어. 다시 성공. 가자.
백 그램은 똥만 싸도 빠진다.
오케이. 야, 규. 그러면 똥 싸면, 아니 똥 안 쌌거든? 그러면 실질적으로 구십팔 킬로그램다.
지금 똘트코인 조정인데 손절하는 구들 없대.
어, 좀 이따 하드포크 간다.
세자리 가자. 아아아아.
어. 정식, 어, 영어, 영어 공부 찬스. 정말 긍정적인 사람들이야. 또령 싫어하는 음식 있어? 걍 궁금. 저 약간 미끄덩미끄덩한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아니 똘삼 회원님 체중계 가장자리 밟으면 몸무게 덜 나오잖아요.
해삼, 멍게 뭐 이런 것들. 어, 아니야, 정확하게 했어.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샵 점 demasian 점 컴.